안녕하세요 여러분, 메타조선의 소미입니다. 오늘은 바로 크리스마스입니다. 모두들 즐거운 시간 보내고 계신가요? 이렇게 행복한 오늘, 저 소미가 크리스마스 분위기 가득한 곳을 소개해드리려고 해요. 바로 출발하겠습니다. 여러분, 여기가 어디일까요? 궁금하시죠? 이곳은 바로 브이알챗입니다. 크리스마스를 맞이해 이곳을 여러분들께 꼭 보여드리고 싶었답니다. 어떤가요? 연말의 분위기가 가득한 이곳 너무 아름답지 않나요? 사실 오늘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릴 곳이 더 있답니다. 메타조선 패션쇼 모델을 소개합니다. 한옥의 아름다운 건축물과 자연의 모습이 어우러진 이곳이 저의 첫 쇼를 위한 공간이랍니다. 다양한 프로젝트 팀들과의 협업과 오프라인 행사, 그리고 소미의 이야기를 담은 굿즈들과 인스타툰까지 메타조선 팀과 저 소미가 열심히 그려나간 이야기를 이곳에서 볼 수 있답니다. 귀여운 호이를 보고 싶으신 분들도 조금만 기다려주세요. 이곳에서 너무나 하고 싶은 게 많아요. 많은 분들을 초대해서 다양한 옷들도 소개해드리고 재미있는 이벤트를 열어 여러분들과 함께하고 싶답니다. 많은 분들의 관심과 응원이 있다면 더욱 빨리 준비해서 나올 수 있으니 많은 응원 부탁드릴게요. 크리스마스를 기념하며 메타조선의 패션쇼장을 소개해드렸는데 어떠셨나요? 하루빨리 여러분들과 이곳에서 만나 뵙고 싶어요. 오늘 영상 끝까지 지켜봐 주셔서 감사드려요. 저 소미는 다음 주 새로운 이야기로 찾아뵐게요. 모두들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다음 주에 만나요. 메리 크리스마스!